같은 상의와 같은 바지를 입은 코디인데 왼쪽과 오른쪽의 분위기가 사뭇 다른 게 느껴지시나요? 이번 영상은 나 기본 옷들은 어느 정도 갖췄고 나름 나쁘지 않게 입는 것 같은데 그럼에도 뭔가 조금 부족함을 느끼셨던 분들에게, 또는 단지 패션뿐만이 아니라 전반적인 나의 분위기 자체를 한층 더 깔끔하게 만들고 싶은 분들에게 정말 도움이 될 만한 내용입니다. 유행 타서 한두 해 입고 버려지는 그런 옷이 아닌 한 번 사두면 오 년, 십 년 뒤에도 유용하게 쓸 수 있으면서 동시에 평범한 나의 이미지를 무조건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 있는 그런 남자 필수 아이템 일곱 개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필수템은 더비 슈즈입니다. 상하에 어느 정도 맞춰 입었는데도 꼭 뭐 하나가 부족한 느낌인데 싶다면 이 신발이 범인일 확률이 높은데요. 일반 운동화만 돌려 신으면 나머지 코디가 아무리 깔끔해도 캐주얼 느낌을 벗어나기가 힘들거든요. 그럴 때 이 더비 슈즈로 코디에 마침표를 찍어주면 힘들일 필요 없이 깔끔함이 장착됩니다. 어떤 코디에도 잘 어울리는 이 검정 베이스에 일반적으로 디자인도 대부분 미니멀하기 때문에 이십 대 중반 이후 남성분들께서 많이 공감하실 텐데 이게 사실상 교복 수준의 신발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슬랙스는 물론이고 청바지, 치노 팬츠 등 웬만한 기본 바지들과 전부 합이 좋고 또 가끔 있는 경조사에 참석할 때도 유용하기 때문에 내 코디의 깔끔함을 한층 올려줌과 동시에 시간이 지날수록 더 자주 찾게 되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제품을 고르실 땐 리얼 가죽이냐 그리고 적당한 굽이 있냐 이 두 가지만 우선적으로 고려해도 충분한데요. 요즘 인조가죽 구두가 워낙 잘 나오긴 하지만 잘 신다가도 어느 순간이 되면 결국 리얼 레더로 넘어가게 되어 있거든요. 어차피 그럴 거라면 처음부터 몇만 원 더 투자해서 착화감도 좋고 더 오래 신을 수 있는 제품으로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적당한 굽이라는 건 이게 굽이 낮아도는 됩니다. 다만 너무 과한 굽 높이는 이 더비슈즈 최대 장점인 미니멀과 깔끔함을 상당 부분 없애버리기 때문에 이 부분만 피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로맨틱 무브의 볼드 리프트 더비와 킨치 팔공팔 두 제품을 추천드리는데요. 완전 깔끔룩 그 자체보단 약간의 캐주얼함 있는 청바지나 chino 팬츠를 더 자주 입는 편이면 이 볼드 리프트 더비를, 그보다 조금 더 미니멀하고 단정한 스타일을 즐겨 입으시면 팔공팔을 추천드려요. 두 번째는 벨트입니다. 벨트? 바지를 그냥 내 허리에 맞추기 위해 쓰는 거 아니야? 완전 맞습니다. 오로지 스타일을 위해 쓰는 몇몇 분들을 제외하면 아마 저를 포함한 대부분의 남성분들이 이 목적으로 벨트를 차고 계실 텐데요. 근데 이런 벨트도 잘만 활용하면 코디의 결을 훨씬 살려줄 수 있습니다. 바로 밸런스 있는 비율을 만들 때 쓰는 건데요. 이 벨트 하나가 상체 하체의 경계를 명확하게 그어줘서 어 여기서부터가 내 다리 시작이야 라는 걸 보여줌과 동시에 비율을 좋아 보이게 만드는 역할을 해주거든요. 뿐만 아니라 너입을 할 때도 벨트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은근히 커서 이 깔끔함까지 챙겨줄 수 있습니다. 앞서 소개한 더비 슈즈는 인조가죽으로 입문해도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벨트의 경우는 바로 리얼 레더 제품을 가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가격 차이가 정말 크게 안 나기도 하고 무엇보다 어차피 벨트 하나 사면 정말 오래 쓸 건데 인조가죽은 사용하면서 생기는 이런 크랙들이 눈에 거슬릴 때가 많거든요. 추천 아이템으로 가져온 건 도프제이슨 카우하이드 볼륨 미니멀 벨트인데요. 가격 대비 퀄리티도 좋고 디자인 또한 깔끔해서 가지고 있는 여러 벨트 안에서도 손이 자주 가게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세 번째 아이템은 백팩입니다. 많고 많은 디자인의 가방 안에서도 평생 내가 한 가지 가방만 들고 다녀야 한다면 바로 이 백팩을 고를 것 같은데요. 백팩은 실생활에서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자 보이지 않는 내 뒷모습을 책임져주는 코디의 역할까지 해주잖아요. 그러다 보니 수납과 같은 실용성도 물론 중요하지만 맸을 때 내 스타일을 한층 더 올려주는 것 또한 중요하거든요. 어떤 코디에도 잘 맞는 활용도 높은 제품을 찾다 발견한 두 개의 가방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가장 기본 아이템으로는 무신사 스탠다드의 나일론 플랩 카고 백팩을 추천드리는데요. 과하지 않은, 그렇다고 어디 하나 모난 곳 없는 그런 무난한 디자인이라 캐주얼부터 포멀한 룩까지 전부 잘 어울리고 같은 가격대 가방들 중 가장 만듦새도 좋다고 느껴져서 오래 그리고 자주 사용하기 좋아 보였어요. 완전 이런 기본보단 조금 더 포인트가 들어간 제품 찾는 분들께는 르아브의 앨버트 나일론 럭색을 추천드려요. 약간 더 작은 크기의 모던한 쉐입과 버클 디자인이 요즘 트렌드에 부합했고 군데군데 가죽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기본 코디에 그냥 툭 걸치기만 해줘도 충분히 스타일이 살아나더라고요. 네 번째는 볼캡인데요. 앞서 소개한 세 아이템은 단정함과 깔끔함이 주 목적이었다면 볼캡은 우리가 힘을 뺐을 때 그 편안함 속에서 멋을 책임져주는 아이템입니다. 정말 편한 코디, 조금 더 나가서 당장 나갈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도 이 볼캡 하나만 있으면 웬만한 게 커버가 되고요. 나쁘진 않은데 조금 무난한 스타일을 입었을 때 또는 약간의 포인트를 원할 때 써주면 정말 쉽게 꾸안꾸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 요즘 워낙 다양한 스타일의 모자가 많이 나오기도 했고 그 안에서 본인의 얼굴형에 따라 잘 맞는 제품이 또 각자 다르지만 저희가 또 쉽게 입는 남자 패션 아닙니까? 작년에 무신사 인기 모델 볼캡 서른 개를 전부 구매해서 팀원들이 각각 하나씩 써보고 의견도 나누면서 나름의 티어 리스트를 만든 적이 있었거든요. 그 안에서도 크게 호불호 없는 디자인으로 누구나 쓰기 좋은 제품 두 개만 추천드리자면 두마로 쿤스트하우스 코튼 볼캡과 레이지지 Sleep More Washing Ball Cap, 이 두 개를 꼽아볼게요. 모자의 깊이나 챙의 길이 전부 적당하고 착용감도 워낙 좋아서 이 볼캡 고민하셨던 분들은 두 개 먼저 시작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다섯 번째 아이템은 시계입니다. 평소에 시계를 자주 차고 다니는 분들은 공감하실 텐데요. 진짜 작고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 시계가 없으면 하루 종일 뭔가 허전한 느낌이 들거든요. 겨울철 긴팔 사이로 살짝 튀어나와 니트와 함께 합을 맞출 때도, 여름철 허전한 팔에 한 줄기 포인트가 되어줄 때도 좋은 사계절 만능 액세서리라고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이미지 자체도 한층 분위기 있게 만들어주는데요. 가죽 또는 메탈이 주소재인 아이템이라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기도 하고, 사실 요즘 다 핸드폰으로 시간을 확인한다지만 이 팔 한번 걷어서 시계 딱 보는 제스처 느낌 좀 오지 않나요? 아무튼 코디의 포인트는 물론 전반적인 분위기까지 올려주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시계는 가격대가 적게는 몇만 원대부터 높게는 수천 아니 수억까지 올라가는 그런 영역이다 보니까 제품 추천에 있어서도 선뜻 어느 하나를 콕 집어드리기가 힘든데, 그래도 입문자분들의 기준에서 브랜드라도 한두 개 골라보자면 우선 아무리 흔해도 성능과 디자인 대비 이만한 곳이 없는 카시오를 가장 먼저 추천드리고, 그 다음으로는 살짝 더 금액대가 높은 이 타이맥스라는 브랜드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근본 충만한 미국 브랜드고 디자인도 밀리터리 field watch 기반이라 카시오의 흔한 맛이 조금 질리는 분들이 대안으로 가기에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여섯 번째 아이템, 지갑입니다. 지갑은 사실 패션의 용도보단 나의 이미지를 판가름하게 해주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식사 자리가 끝나고 또는 동료들과 커피를 마시고 계산할 때와 같은 그 찰나의 순간에 주머니에서 꼬깃꼬깃 현금이 나온다거나 딸랑 카드가 하나 딱 나오면 순간적으로 약간 볼품없는 상황이 되어버리거든요. 우리가 아무리 남의 시선 안 보고 사는 게 중요하다지만 이런 부분에선 어쩔 수가 없습니다. 현실이 이렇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지갑 하나만 갖추고 있어도 깔끔한 이미지를 유지할 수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계만큼은 아니지만 지갑도 워낙 가격대가 다양한 품목 중 하나인데요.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취향이 확고하거나 특별히 선호하는 브랜드가 있지 않는 한 지갑은 적당히 깔끔한 디자인이면 가격 상관없이 오래 사용하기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추천드리는 제품 또한 둘 다 오륙만 원대의 아이템들인데요.
가장 먼저 추천드리는 제품은 자라 가죽 지갑입니다. 비슷한 디자인의 자라 지갑을 저도 삼 년 전에 사서 지금까지 잘 쓰고 있는데요. 가격 대비 만듦새도 좋고 내구성도 괜찮은 편이라고 생각해요. 조금 해지면 바꿔야지 바꿔야지 하는데 해지질 않네요. 약간 지갑계의 큐씨와이 같은 존재랄까요? 두 번째 추천 아이템은 에가든의 더 시티 월렛인데요. 자라보다 조금 더 컴팩트한 사이즈가 마음에 들었고 외부에 달린 카드 포켓도 활용도가 좋아 보이더라고요. 지갑의 시작은 이 정도로도 충분하지 않나라는 개인적인 생각과 함께 마지막 아이템으로 넘어가 볼게요. 마지막 일곱 번째 주인공은 바로 향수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아이템 중 유일하게 눈에 보이지 않는 제품인데요. 그럼에도 오히려 사람의 인상에는 가장 큰 영향을 끼치는 그런 아이템이지 않나 싶어요. 정말 잘 꾸미고 갖춰 입은 사람이 백 퍼센트 호감을 살 수 있다면 이 향수는 백이라는 그 게이지 값을 넘겨주는 부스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저희가 재작년 겨울에 남성분들의 추천 향수와 그에 맞는 코디까지 열심히 준비한 적이 있었는데 이게 화면 밖으로 전달이 되지 않다 보니까 정말 표현하기가 어려운 영역이더라고요. 이 향이라는 게 취향도 상당 부분 타서 워낙 개인의 호불호가 명확한 분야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향수만큼은 어떤 브랜드의 어떤 제품을 고르세요라는 말씀 대신 가장 성공적으로 내 향을 찾는 지름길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자라 향수 라인을 이용하는 건데요. 자라가 패션뿐만 아니라 향수도 정말 트렌디하게 잘 가져오기로 유명하거든요. 지속력이나 디테일 부분에선 아쉬움이 있지만 가격 자체가 워낙 저렴하기 때문에 우선 마음에 드는 향수들을 하나하나씩 써보면서 나한테 맞는 향을 찾고 그 뒤에 전문 브랜드 향수로 넘어가 정착하신다면 처음부터 큰 돈 들이지 않더라도 나만의 향수를 잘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남자들의 필수 아이템 일곱 가지를 한 번에 정리해봤는데요. 오늘 소개한 것들 유행 안 타고 한 번 사두면 정말 오래 쓰기 때문에 당장 눈에 띄는 화려한 옷 한 벌보다도 이 일곱 가지 기본기를 우선적으로 채워두시면 분명 더 멋진 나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쉽게 입는 남자 패션, 패션플래닛이었습니다.